피보나치 되돌림. 피보나치 되돌림은 피보나치 수열을 기반으로 한 가로선을 표시하는 도구입니다. 이 선들은 주요 지지와 저항으로 활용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도구를 사용하려면 먼저 차트에서 스윙 저점과 스윙 고점을 식별합니다. 그 후 도구를 스윙 저점에서 스윙 고점까지 드래그합니다. 다음으로 가격이 이 비율 중 하나까지 되돌림을 줄 때를 기다립니다. 이상적으로는 0.382 피보나치 비율에서 가격이 반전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따라서 가격이 해당 레벨에 닿으면 좋은 매수 진입 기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다른 비율에서도 반전이 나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됩니다. 돌파 패턴. 돌파 패턴은 가격이 한 방향으로 갑작스럽고 큰 움직임을 보일 때 나타납니다. 이는 보통 시장이 일정 기간 횡보한 후에 형성됩니다. 예시를 보면 이렇게 가격이 횡보하다가 갑자기 급락하는 경우를 돌파 패턴이라고 합니다. 돌파 타이밍을 알기 위해서 많은 트레이더들이 돌파 전 움직임을 예측할 수 있는 특정 패턴들을 활용합니다. 대표적인 돌파 패턴으로는 쐐기형, 삼각형, 직사각형, flag형 패턴이 있습니다. 반전 패턴. 반전 패턴은 가격이 현재 추세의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때 나타납니다. 차트에서 특정 패턴을 알고 있으면 반전을 미리 예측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반전 패턴은 double top과 double bottom, triple top과 triple bottom, head and shoulder와 역 head and shoulder, cup and handle과 역 cup and handle이 있습니다. 엘리엇 파동. 엘리엇 파동 이론은 시장이 보통 5개의 파동을 형성한 후 반전하여 반대 방향으로 또 다른 파동 세트를 만든다는 이론입니다. 엘리엇 파동의 원리를 이해하면 차트에서 각 파동 지점을 1, 2, 3, 4, 5와 A, B, C로 각 구간의 가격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때 엘리엇 파동의 유효성을 판단하는 절대 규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 파동은 1파동보다 길 수 없고 보통 0.618 피보나치 레벨까지 되돌림을 줍니다. 두 번째, 3파동은 1, 3, 5파동 중 가장 짧으면 안 됩니다. 세 번째, 4파동은 1파동의 고점 위에 있어야 하고 보통 0.382 피보나치 레벨까지 되돌림을 줍니다. 자, 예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차트에서 가격이 1, 2, 3 파동으로 보이는 구조를 형성했다면 이론에 따라 4파동이 0.382 피보나치 레벨까지 되돌림을 준 뒤 상승을 이어갈 수 있으므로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FVG. FVG는 매수나 매도의 불균형으로 인해 candle 갭이 만들어졌을 때 발생합니다. FVG를 찾으려면 일단 몸통이 큰 candle을 찾고 이전 candle 꼬리와 다음 candle 꼬리 사이의 갭 부분에 사각형을 그립니다. 이 구간은 가격이 다시 왔을 때 지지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 됩니다. 캔들스틱 패턴. 특정 candle 모양을 분석하여 향후 가격 움직임을 예측하는 기법입니다. 대표적인 캔들스틱 패턴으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engulfing candle 패턴. Engulfing candle이 나오면 그 방향으로 강한 추세 전환 또는 지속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망치 candle 패턴과 shooting star candle 패턴. 한 방향으로 긴 꼬리가 나온 candle 패턴으로 반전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세 번째, 도지 candle 패턴. 매수, 매도 힘이 팽팽할 때 나타납니다. 제 경험상 저점에서 도지 candle이 두세 개 연속으로 발생하면 최저점이 되고 고점에서 도지 candle이 두세 개 연속으로 발생하면 최고점이 됐습니다. 하이킨아시.
하이킨아시는 전통적인 candle 차트를 대체하는 형태의 차트로 시장의 복잡한 노이즈를 줄여 추세를 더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녹색 하이킨아시 candle은 상승 추세를 의미하고 빨간 하이킨아시 candle은 하락 추세를 의미합니다. 이때 candle 몸통이 길수록 추세가 강함을 뜻합니다. 다만 하이킨아시 candle은 실제 가격, 시가, 고가, 저가, 종가를 그대로 표시하지 않습니다. 문 페이즈. 문 phase는 달 주기의 변화가 인간의 감정과 행동에 영향을 주며 이는 시장 움직임에도 반영되고 그 결과 시장 흐름에도 일정한 패턴이 나타난다고 알려진 개념입니다. 일반적으로 신월은 상승 추세 가능성을 높이고 보름달은 하락 추세 가능성을 높인다고 여겨집니다. 이 기법은 단독 진입 신호라기보단 주로 다른 기술적 지표나 추세 분석과 함께 쓰는 보조용으로 활용됩니다. 하모닉 패턴. 하모닉 패턴은 피보나치 비율을 기반으로 한 가격 패턴입니다. 특정한 모양이 형성되면 향후 가격 움직임을 예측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세 bat 패턴은 가격이 X, A, B, C, D 이렇게 4개의 구간으로 움직이며 알파벳 M 모양을 형성합니다. 이 구간은 피보나치 비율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X에서 B까지는 0.382에서 0.5 사이의 피보나치 비율을, A에서 C까지는 0.382에서 0.886 사이의 피보나치 비율을, 그리고 X에서 D까지, B에서 D까지 등도 각각 고유한 비율 조건이 존재합니다. 이 비율 조건은 실제 차트에서 그대로 적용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차트에서 가격이 네 구간으로 움직이며 특정 패턴을 형성하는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로 하모닉 패턴 도구를 사용해 해당 움직임이 비율 조건에 부합하는지 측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조건이 모두 완벽할 때 D를 PRZ라고 부릅니다. 잠재적 반전 영역이라는 뜻입니다. 모든 하모닉 패턴은 D값에서 역추세로 들어가고 성공했을 때 손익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하모닉 패턴에는 여러 가지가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는 butterfly 패턴, bat 패턴, crab 패턴이 있습니다. 각 패턴은 고유한 피보나치 비율과 목표 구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지선과 저항선. 지지선과 저항선은 과거에 가격이 여러 번 부딪히고 반등했던 수평 구간으로 향후에도 같은 구간에서 가격이 반등하거나 되돌릴 가능성이 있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현재 candle보다 아래에 있으면 지지선입니다. 가격이 하락해 지지선에 도달하면 매수세가 유입되어 반등 가능성이 높으므로 매수 포인트로 활용 가능합니다. 현재 candle보다 위에 있으면 저항선입니다. 가격이 상승해 저항선에 도달하면 매도세가 강해져 되돌림 가능성이 높으므로 매도 포인트로 활용 가능합니다. 다이나믹 지지선과 저항선. 다이나믹 지지선 저항선은 앞서 설명드린 일반 지지선과 비슷하지만 고정된 수평선 대신 이동평균선과 같은 움직이는 지표를 활용해 형성됩니다. 자, 추세선. 추세선은 추세가 진행될 때 대각선 형태로 형성되는 주요 지지 저항선입니다. 이를 통해 가격의 전반적인 방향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점차 더 높은 저점을 형성하며 상승 추세선을 따라 움직이면 상승 추세로 판단합니다. 반대로 가격이 점차 더 낮은 고점을 형성하며 하락 추세선을 따라 움직이면 하락 추세선으로 판단합니다. 또한 추세선은 지지선과 저항선처럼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상승 추세에서 가격 조정 후 추세선까지 내려오면 매수 진입 기회로 활용 가능합니다. 간 팬.
간 팬은 서로 다른 각도로 퍼져나가는 여러 개의 선을 차트 위에 표시하는 도구입니다. 이는 향후 지지 저항 예측을 위해 활용할 수 있으며 추세의 강도를 측정하는 데에도 활용됩니다. 가파른 각도 안에서 가격이 움직이면 강한 추세를 뜻하고 완만한 각도 안에서 가격이 움직이면 약한 추세를 뜻합니다. 간 팬을 적용하는 방법은 첫 번째, 우클릭 후 설정에서 bar ratio의 price 잠금 옵션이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 분석할 구간을 정하고 해당 구간의 스윙 저점과 스윙 고점을 찾습니다. 세 번째, 구간 시작점에 수직선을 그립니다. 네 번째, 도구에서 추세각을 선택하고 45도 각도를 측정합니다. 다섯 번째, 다시 간 팬을 선택하고 측정한 45도 각도에 맞춰 배치합니다. 모멘텀 지표. 모멘텀 지표는 추세 방향과 강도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특히 추세장에서 효과적으로 활용됩니다. 대표적인 모멘텀 지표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MACD. 이렇게 상향 교차될 때를 골든 크로스라 하며 강세 전환을 나타냅니다. 반대로 하향 교차될 때를 데드 크로스라 하며 약세 전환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이동평균선. 가격이 이동평균선 위에 있으면 강세 추세를, 가격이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으면 약세 추세를 나타냅니다. 세 번째, parabolic SAR. 점이 가격 아래에 있으면 강세 추세를, 점이 가격 위에 있으면 약세 추세를 나타냅니다. 네 번째, 슈퍼 트렌드. 녹색 신호는 강세 추세를, 빨간 신호는 약세 추세를 나타냅니다. 오실레이터. 오실레이터는 가격의 상대적인 강도를 나타내는 지표로 특히 횡보장이나 변동성이 작은 구간에서 효과적으로 활용됩니다. 대표적인 oscillator로는 첫 번째, RSI. 선이 과매도 구간에 있으면 반등 가능성을, 선이 과매수 구간에 있으면 조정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stochastic. 두 선 모두 과매도에 있으면 상승 가능성을, 두 선 모두 과매수에 있으면 하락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만약 두 선의 교차가 발생한다면 향후 가격 반전 신호입니다. 다이버전스. 다이버전스는 가격 움직임과 지표의 움직임이 반대로 나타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경우 추세 반전 신호로 해석됩니다. divergence는 여러 지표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MACD 하락 divergence, stochastic divergence, RSI divergence와 같이 말이죠. MACD로 예시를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가격이 계속해서 이전 고점보다 더 높은 고점을 만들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패턴은 상승 추세가 강하다는 신호죠. 그런데 같은 구간을 MACD 지표로 확인해 보면 가격과 달리 이전보다 낮은 고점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렇게 가격은 올라가고 있는데 지표는 힘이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일 때 이걸 하락 divergence라고 부릅니다. 이런 신호가 나오면 곧 가격이 반전하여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은 매도를 고려하는 구간이 됩니다. 거래량 지표. 거래량 지표는 가격 움직임 뒤에 숨은 힘을 거래량 데이터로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가격의 방향뿐만 아니라 해당 움직임이 얼마나 강한지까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거래량 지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기본 거래량. 각 캔들마다 해당 구간의 거래량을 막대기로 표시합니다. 막대가 길수록 거래량이 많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VWAP. 거래량 가중 평균가로 일정 기간 동안의 거래량과 가격을 결합해서 계산합니다. 이동 평균선처럼 추세를 따라가며 지지 저항의 역할로도 활용됩니다. 세 번째, 거래량 프로파일. 거래량을 수평 막대로 표시해 가격 구간별 거래량을 시각화합니다. 거래량이 몰린 구간은 매물대 역할을 하며 향후 지지 저항으로 작용합니다. 수요와 공급 구역. 수요와 공급 구역은 과거에 큰 가격 변동이 발생했던 구간을 의미합니다. 흔히 order block이라고도 부르지만 쉽게 설명하기 위해 수요와 공급 구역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에 이 가격대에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어 가격이 크게 상승한 구간이므로 수요 구역, 과거에 이 가격대에서 강한 매도세가 유입되어 가격이 크게 하락한 구간이므로 공급 구역이라고 부릅니다. 이 구역은 시장의 매수 매도세가 강하게 개입한 자리이기 때문에 향후 다시 이 가격대에 접근하면 중요한 매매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장 구조. 시장 구조란 트레이더가 시장 움직임의 패턴, 상태, 흐름을 분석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가격이 더 높은 고점과 저점을 연속적으로 형성할 때 상승 추세 구조, 가격이 더 낮은 고점과 저점을 연속적으로 형성할 때 하락 추세 구조라고 부릅니다. 구조 돌파. 구조 돌파는 추세 진행 중에 가격이 이전 주요 고점이나 저점을 돌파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시장이 꾸준히 상승하며 고점을 갱신하는 경우 이것을 구조 돌파라고 합니다. 추세 전환. 추세 전환은 현재 진행 중인 추세가 무너지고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는 종종 반전의 초기 신호가 됩니다. 예를 들어 시장이 더 높은 고점과 저점을 만들면서 상승하다가 직전 저점을 하향 돌파하며 더 낮은 저점을 형성했을 때 이것을 추세 전환이라고 합니다. 자, 제가 놓친 트레이딩 전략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더 궁금한 차트 전략이나 매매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 반응이 좋으면 분량 때문에 다루지 못한 더 세세한 전략들을 다음 영상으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사실 트레이딩으로 돈을 벌기 위해 제가 설명드린 21가지 전략을 모두 마스터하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몇 가지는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정도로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이제 막 트레이딩에 입문하시는 초보분들은 영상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트레이딩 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주억법 채널에 유익한 영상 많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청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 주억주억!